7월 9일 수요일 저녁 텃밭은 이렇게 수박밭입니다. 네, 여기 막 계란판 같은 게 뒤집어 쓰여져 있죠. 요것도 어떤 분들이 저게 왜 그렇게 해놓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대충 짐작이 가실 겁니다. 예, 요새 너무 날이 뜨겁기 때문에 수박이 되지 말라고 이렇게 덮어놨습니다. 요 수박이 제가 올해 제일 처음 수정한 수박이에요. 예, 어마무시하죠. 아직도 좀 덜 큰 단계인데 지금 저도 아마 한 7kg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어마무시합니다. 이렇게 제 수박밭을 보시면 수박밭에도 참외와 더불어 가지고 이 수박잎이 굉장히 깨끗하죠. 병 하나 안 들어 보이잖아요. 요런 상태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애초에 밭을 만들 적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예, 수박이든 참외든 오이든 간에 이 박과작물들 뿌리가 잘 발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뭔가를 조치를 취해 주셔야 되는데요. 양분을 충분히 많이 넣어주고, 예, 뿌리 발근제 이렇게 잘 넣으셔가지고 일단은 어떤 작물이든 간에 뿌리가 튼튼해야 좋은 열매를 달아주고 그리고 병 없이 잘 자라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들으신다면은 내년에는 수박밭, 참외밭, 오이밭 만드실 적에 두둑을 좀 충분히 널찍하게 만들어 가지고 양분을 좀 충분히 잘 넣고 만드시길 바라겠어요. 이미 수박, 참외 수확을 못할 정도로 밭이 많이 망가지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제 영상을 저장을 해놓고 꾸준히 관찰을 하시면 여러분들 틀림없이 성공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떤 수박은 한 포기에 수박을 하나만 달아놨고 어떤 포기는 수박을 양쪽으로 아들숭 하나씩 뽑아서 양쪽으로 하나씩 이렇게 달았거든요. 요 수박이 아까 보셨던 그 수박도 한 포기에 하나만 달은 수박이고요. 요것도 한 포기에 하나만 달은 수박입니다. 요거는 아까 걔보다도 더 늦게 수박을 착과를 시킨데도 불구하고 크기는 걔보다 컸으면 컸지 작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얘가 아직도 한 10일 정도는 더 충분히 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쪽에 보시면 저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고, 요거랑 옆에 있는 애랑 큰 애랑 비슷한 시기에 착과를 시켰는데, 예, 물론 얘네가 한 이틀 정도 늦긴 했지만 크기 차이가 많이 나죠. 예, 요만하고 쟤도 뭐 건너편에 있는 애도 요보다 조금 컸지, 저 수박 한 포기에 하나 달려있는 얘보다는 뭐 어림도 없죠. 절반도 안 돼요. 이거는 뭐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박은 대형 수박을 만들려면 수박 한 포기에 아들순 두 개를 뽑아 가지고 수박을 하나만 달면 저렇게 대형 수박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양쪽으로 두 개를 달게 되면은 적절히 먹을 만한 사이즈가 나옵니다. 요것도 지금 어마무시하죠. 요것도, 네, 요것도 하나만 다른 수박이에요. 제가 이쪽으로 네 포기에 수박을 하나만 달려고 했는데 의도치 않게 안 달린 수박 넝쿨도 있어 가지고, 예, 이쪽에도 그냥 두 개를 달았습니다. 제가 원하는 수박 개수를 맞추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거든요. 예, 보시면 이렇게 수박 넝쿨이 굉장히 아직도 좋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비결은 조금 전에 제가 잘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제 영상 꾸준히 잘 관찰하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올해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제 영상 잘 간직하셨다가 내년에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도 틀림없이 대박이 날 것입니다. 이 수박들은 그냥 일반 통큰 수박이에요. 일반 수박 어마무시하죠. 예, 이 일반 수박들도 이렇게 포복 재배로 해서 키우는 맛이 있어요. 요새는 뭐 애플 수박이다 복수박이다 해가지고 공중재배를 많이들 하고 계신데 뭐 유행을 타신 것 같아요. 저는 그것보다는 이 포복 재배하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 그것도 일반 수박 이렇게 크게 통큰 수박 달려 있으면은 기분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예, 힐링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년에는 너무 복수박, 애플 수박에만 연연하지 마시고 이런 일반 수박도 이렇게 포복 재배로 한번 키워 보십시오. 굉장히 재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요걸로 종료하고요. 여기다가 약을 지금 병이 있든 없든 간에 저쪽 오이에서 병발이 생겼기 때문에 옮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약을 또 한번 쳐줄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참외 수박 영상은 또 다음 주 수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참 수요일 날 목요일 날 비가 예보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쩌면 조금 미뤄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